안녕하세요. 글로벌 리포트 장량입니다. 오늘은 이 스미소니언 재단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건물인 워싱턴 DC의 예술산업관에 나왔습니다. 1879년 완공된 이 건물은 줄곧 전시관으로 사용되다가 2004년 내부 공사를 위해 문을 닫았는데요. 스미소니언 재단 설립 175주년을 기념해 미래를 주제로 열린 퓨처스 특별 전시회를 위해 올해 11월 임시 재개장했습니다. 이 전시회는 하늘을 나는 자동차에서부터 기후변화, 슈퍼히어로에 이르기까지 미래에 실현 가능할 150여 개의 상상 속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증강현실을 통해 미래의 워싱턴 DC를 만나고 하이퍼루프 열차 프로젝트 등을 미리 예측해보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방문객들은 직접 만지고 이야기도 하는 방식으로 소통하며 전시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데요. 네, 이번 전시는 매주 화요일을 제외하고 내년 7월 초까지 입장권 없이 방문할 수 있습니다. 다양하고 깊이 있는 세계 소식 글로벌 리포트 지금 시작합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성직자이자 인권운동가인 데스몬드 투투 명예대주교가 지난 26일 향년 90세를 일기로 타계했습니다. 1984년 노벨평화상 수상자인 투투 대주교는 넬슨 만델라 전 남아공 대통령과 함께 남아공의 인종차별 정책에 맞서 싸운 인물로 1986년에는 흑인 최초로 남아공 성공회의 최고위직인 케이프타운 대주교를 맡았습니다. 투투 대주교의 타계 소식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바락 오바마 전 대통령 등이 잇따라 애도를 표했고 고인의 생가에는 추모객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투투 대주교의 장례 미사는 1월 1일 케이프타운의 세인트 조지 성공회 대성당에서 진행됩니다.
So far, so good. Everything is nominal as we say when I
우주의 기원을 밝혀줄 것으로 기대되는 미 항공우주국 나사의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성공적으로 발사돼 이번 주 주요 해시태그에 올랐습니다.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25일 오전 프랑스령 기아나 우주센터에서 아리안 5호 로켓에 실려 우주로 향했는데요. 기존의 허블 망원경보다 3배나 크며 100배 이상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은 적외선 관측을 통해 135억 년 전 빅뱅 직후 초기 우주를 관측하고 지구와 유사한 외계 행성을 찾아 생물체가 존재하는지 탐사할 예정입니다. 최근 지중해 그리스 해상에서 불법 이주민들을 태운 보트 침몰 사고가 잇따라 발생해 이번 주 주요 관심사에 올랐습니다.
지난 22일부터 24일까지 그리스 인근에서 세 차례나 침몰 사고가 발생하며 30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고 수십 명이 실종됐는데요. 사고 보트에 탔던 이들은 대부분 유럽으로 밀입국을 하기 위해 향하던 길이었습니다. 한편 독일 민간 해양구조단체 시워치는 지난 24일과 25일에만 지중해에서 5차례 구조 작업을 하며 총 444명을 구조했는데요. 유엔 난민기구는 올 한 해 1월부터 11월 말까지 유럽으로 향하던 이주민 약 2,500명이 난파 사고로 바다에서 익사하거나 실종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인력난과 악천후로 연말연시 세계 각국에서 비행편이 결항되는 항공대란이 발생했습니다. 전염력이 강한 오미크론 변이의 유행으로 조종사와 승무원 등 비행 인력 가운데 확진자 및 밀접 접촉자들이 격리 조치되면서 정상 운항이 불가능해진 건데요. 특히 미국에서는 북서부를 강타한 겨울 폭풍까지 겹쳐 하루 1,000편 안팎의 항공편이 잇따라 취소됐습니다. 독일 루프트한자 항공 또한 오미크론 여파로 겨울 비행 일정의 10%를 줄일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무더기 결항 사태로 항공편 취소를 통보받은 여행객들은 여행을 취소하거나 공항에서 밤을 지새우고 있습니다.
2021년 지구촌은 여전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과 그에 따른 사회적 혼란으로 어지러운 한 해였습니다. 미국과 유럽은 넘치는 백신 공급 물량에도 변이의 출현에 좌절했고 중국과 러시아는 팬데믹을 기회 삼아 패권 행보를 더욱 공고히 했는데요. 클릭 글로벌 이슈 오늘은 2021년 주요 뉴스를 되돌아보겠습니다.
My whole soul is in this, bringing America together, uniting our people, uniting our nation. And I ask every American to join me in this cause.
미국에서는 지난 1월 20일 조 바이든 대통령이 제46대 대통령에 취임했습니다. 취임식 2주 전에 발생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자들의 의사당 점거 시위로 미국은 정쟁과 분열이 극에 달한 상황이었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은 취임 후 백신 접종률을 높이고 초대형 경기부양책 통과를 주도해 상반기에 안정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و ټول افغانستان مسلمان ملت ته د دغه درنو فتحو مبارکي وایو، خصوصا د کابل ښاریانو او اوسېدونکو ته.
그러나 아프가니스탄 미군 철군에 따른 후폭풍은 바이든 정권의 지지율을 강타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미국이 20년이나 지원해온 아프간 정부가 이제는 스스로를 지켜야 한다며 지난 8월 미군의 철수를 강행했는데요. 그러자 곧바로 탈레반이 수도 카불을 점령하고 아프간인들이 미군 수송기에 매달려 탈출하려는 광경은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We all knew this was going to happen when the U.S. withdrew, but the speed has been surprising. And I attribute that to President Biden's decision not only to withdraw, but to announce that the United States was withdrawing essentially unilaterally.
以和平方式实现祖国统一，最符合包括台湾同胞在内的中华民族整体利益。
그 사이 중국과 러시아는 미국 주도의 안보 질서에 계속 도전했는데요. 중국은 지난 10월 타이완 해협 상공에 군용기를 대거 출격시켜 긴장을 고조했으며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친서방 노선을 걷는다는 이유로 국경에 10만여 병력을 배치하고 지금도 침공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한편 미얀마와 수단에서는 군부 쿠데타가 일어났고 아이티에서는 대통령이 암살당하는 등 여러 나라의 정국 혼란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미국은 지난 5월 백신 접종을 완료한 사람은 야외에서 마스크를 벗어도 된다고 발표했고 유럽연합과 동남아 각국도 여행객을 다시 받아들이며 세계는 코로나 퇴치에 한 발 다가서는 듯했으나 곧이어 여름에 델타 변이 그리고 겨울에 오미크론 변이가 잇따라 발생해 확진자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The unvaccinated, by not being vaccinated, are allowing the propagation and the spread of the outbreak, which ultimately impacts everyone.
코로나의 잇단 유행은 일부 시민들이 백신 접종을 거부하기 때문이라는 비판이 나오면서 사회 갈등도 커졌는데요. 전문가들은 선진국과 개도국 간의 백신 불평등이 변이의 출현과 사회 혼란을 부추기고 있다며 더 공정한 백신 분배를 호소합니다.
The G20 countries have spent $10 trillion supporting people and their economies since the beginning of the pandemic. It would only take $50 billion to ensure vaccination worldwide.
2022년은 정말로 팬데믹에서 벗어나는 해가 되기를 온 지구가 소망하고 있습니다.
2021 has definitely been a difficult year, but it brought us closer together as a family. We've taken a lot of trips together. We've had lots of opportunities to do outdoor activities. I expect a great year from 2022. We are looking forward to getting our kids socialized again and back into sports outdoors. They've taken a hiatus from that and hopefully go to some beaches. <laughs> I think it's time for our country to come back together, and I'm just really looking forward to it. I know it's been a tough time for everyone, but I hope that it makes our children stronger from the experience.
My New Year resolution is to quit the job from 9 to 5 and become an entrepreneur, work for myself.
2022, I think is going to be a different year from 2021. Everybody's getting adjusted into the COVID situation, so it should be a little bit more familiar and a little bit more easier. So it's going to be a good year. We're going to have a little bit more holidays with kids and try not to work as many hours as everybody does these days, but try to enjoy time together in 2022.
Really just enjoy life a little bit more. I'm very structured and by the book, and I don't necessarily take a lot of time to enjoy myself. And so that's definitely something that I'm hoping to do more in 2022. And will that happen? I don't know. <laughs> But I will definitely try my best to work towards that.
I hope in 2022, government would step in to have a better handle of the inflation and also have a lower our tax rates.
I expect like a better year, like where like no one's like afraid of like COVID, and where we could just like go back to normal, like go back to like how it was before this.
Travel. <laughs> Travel as much as I can. Really, we've always, before the pandemic, we've placed a lot of emphasis on letting our kids explore. And personally, we love, love, love to travel. So we want to, again, make our way safely through the U.S. and to the other countries that we can get into. And we are opening another version of our business as well. So we have a lot going on in 2022. So hope to stay busy and stay healthy.
Happy
New
Year. I said year.
Happy New Year, and may each of you have a great 2022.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All right, Happy New Year. I hope everyone has a very, very safe and productive 2022. Please stay safe.